로사 유저 여러분 반갑습니다. 꿀팁 알아보기 이번 시간에는 새롭게 추가된 진형 시그모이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회를 위해서 진형을 선택할 때 고려해야 될 점이 크게 두 가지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딜러들의 주력 스탯을 얼마나 올려주느냐가 되겠고요. 여기에 대표적인 진형으로는 컬러풀 레인저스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민첩성 보정이 어떻게 들어가느냐인데요. 여기에 대표적인 진형으로는 스페큘레이션이나 지금 설명드릴 시그모이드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진행 중인 이벤트죠. 특훈 강좌 스테이지를 통해서 이 시그모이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또 전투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롭게 추가된 진형이죠. 시그모이드인데요. 자, 우선 진형을 보면서 자리를 묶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1, 2번 자리인데요. 이 자리는 민첩성을 25% 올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행동해야 될 캐릭터들을 이곳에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자, 1번 자리는 완력을 25% 올려주고요. 2번 자리는 지능을 25% 올려줍니다. 자, 다음은 3번 자리입니다. 3번 자리는 민첩성 보정은 없고요. 대신에 완력과 지능을 모두 25%씩 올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력 딜러나 지능 딜러 필요한 캐릭터를 선택해서 배치하면 되겠고요. 뒤쪽에 있는 4, 5번 자리는 민첩성을 50% 하락시켜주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들보다 먼저 행동하면 안되는 캐릭터들, 그런 캐릭터를 이쪽 4, 5번 자리에 배치하면 되겠죠. 4번 자리는 지능을 25% 올려주고요. 5번 자리는 완력을 25% 올려줍니다. 자, 이 진형 설명을 보니까 완력과 지능을 골고루 올려주네요. 그래서 완력 딜러와 지능 딜러를 섞어서 사용하기가 좋은 진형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전투 진행 순서입니다. 먼저 1라운드는 여기 가장 앞에 있는 두 캐릭터 해리드와 운디네의 전체기를 통해서 몹을 잡아주고요. 원래는 배기 속성의 캐릭터를 사용해야 되지만 캐릭터가 부족한 관계로 운디네를 배치했습니다. 약간의 보조딜만 해주면 되는 역할이기 때문에 전투 진행에는 크게 상관이 없고요. 다음 2라운드에는 뷰네이의 패스트기죠. 어스라이저를 통해서 한 번의 공격으로 2라운드의 몹을 정리합니다.
자, 그렇기 위해서는 뷰네이가 1라운드에서 행동을 하면 안 되겠죠. 만약에 1라운드에서 스킬을 써버린다면 BP가 부족하게 돼서 2라운드에서 패스트기, 어스라이저를 사용하지 못하게 될 테니까요. 그리고 3라운드는 여기 헤리드, 미르자, 귀스타브의 단일기를 중심으로 마지막 남은 보스 몹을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전투 순서고요. 또 주회에서 중요한 게 BP값 설정이죠. 자, 이번 전투에서는 BP값을 어떻게 설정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뷰네이인데요. 자, 주회를 돌 때는 이 뷰네이의 이스를 BP값 11로 맞춰두는 게 좋습니다. 혹시라도 자신의 행동 순서가 됐을 때 이 이스를 써버리게 된다면 BP값이 부족해서 어스라이저를 못 쓰겠죠. 그리고 이스는 단일기가 되겠고요. 그래서 대부분의 주에서는 이 뷰네이의 이스를 11로 맞춰서 사용하지 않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스라이저는 2라운드에 발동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13에 맞춰뒀고요. 만약에 이 어스라이저를 2라운드가 아니라 3라운드에 발동시키기를 원한다면은 BP 값을 올려서 16 또는 14 이상으로 맞춰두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라운드, 2라운드에서 이 뷰네이가 행동을 하지 않았다고 할 때 3라운드에서 자동적으로 이 어스라이저를 발동하게 되겠죠. 자, 이번 전투에서는 2라운드에서 어스라이저를 쓰는 역할이 되기 때문에 13으로 맞춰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하나만 더 살펴볼게요. 미르자의 BP 값인데요. 미르자의 BP 값은 여기서 11로 맞춰둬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걸 13으로 맞춰둔다면은 1라운드에서 한 번씩 미르자가 공격을 할 때가 있는데요. 그러면은 여기 이스, 유성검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이 유성검을 사용했을 때 3라운드까지 진행이 된다면은 3라운드에서 BP가 부족하게 돼서 이 3스 부동검을 쓰는 게 아니라 이스 유성검을 한 번 더 쓰게 됩니다. 그러면은 3라운드에서 triple S 위력의 단일기를 사용할 수가 없게 되기 때문에 보스를 잡는 딜량이 부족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3라운드에서 사용을 하기 위해서 이 BP 값을 낮춰줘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BP 값을 낮춰야 된다고 10까지 낮춰버리면은 이 부동검 스킬을 1라운드에서 사용해 버릴 수가 있겠죠. 혹시라도 1라운드에서 미르자의 차례가 됐을 때 이 부동검을 사용해 버린다면은 역시 3라운드에서 단일기로 보스를 잡아야 되는 역할을 수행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1라운드에서 사용하지 못하고 3라운드에서는 이 부동검이라는 스킬을 사용하도록 BP 값을 11로 맞춰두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1라운드에서 혹시나 미르자의 차례가 돼서 이 유성검 스킬을 사용하더라도 3라운드에 가면은 이 3스 부동검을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1라운드에서 미르자가 행동하지 않는다면은 자동으로 3라운드에서 또 이 부동검을 사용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전투에서는 미르자의 BP 값을 11로 설정해 두는 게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네, BP 설정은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그러면은 실제로 전투를 진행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투를 하면은 조금 전에 설정한 역할과 실제 전투가 정확하게 같은 순서로 일어나는지 그것을 보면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1라운드죠. 자, 전투가 시작되고요. 1라운드는 네, 오토를 눌러야겠죠. 가장 앞에 있는 두 캐릭터 헤리드와 운디네가 정리하는 역할입니다. 네, 운디네 전체 공격이 들어갔고 헤리드가 전체 공격을 하면서 1라운드 정리가 됐죠. 그리고 2라운드가 진행되고요. 2라운드에서는 1라운드에서 행동을 하지 않은 듀네이의 패스트기 어스라이저가 발동이 되면서 한 번의 공격으로 정리를 하고요. 3라운드에서는 헤리드, 미르자, 귀스타브 이 세 캐릭의 단일기를 중심으로 보스 딜을 하면서 보스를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네, 보스가 중간에 공격을 한번 했죠. 자, 더블 크래쉬 들어갔고요. 미르자의 단일기 부동검. 네, 부동검이 들어가면서 전투가 마무리됐습니다. 자, 조금 전에 설명드린 역할 설정과 지금 전투가 정확하게 같은 순서로 진행이 됐죠. 자, 한 번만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라운드. 자, 이번에는 누가 먼저 공격을 하나요? 네, 이번에도 운디네가 민첩성이 좋아서 먼저 공격을 했고요. 네, 좀 전에 말씀드린 상황이 일어났죠? 미르자가 1라운드에서 스킬을 썼습니다. 자, BP 값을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11로 맞춰두지 않았다면은 3스를 3라운드에서 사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1라운드에서 스킬을 써버렸으니까요. 그런데 11로 맞춰뒀기 때문에 방금처럼 1라운드에서 스킬을 한번 쓰더라도 3라운드에서 단일기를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진행 상황을 지켜보시죠. 네, 보스가 한번 공격을 했고요. 귀스타브 공격하고 그 다음에 자, 미르자가 네, 3스킬을 쓰죠. 이렇게 3스킬을 쓰면서 보스를 잡으면서 전투가 마무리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회 시에 PP값 설정과 해당 캐릭터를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서 행동 순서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잘 생각을 하셔서 파티를 짠다면은 좀 더 편안한 주회 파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